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is is Japon의 야마토입니다. 이 동영상은 국제적인 인식에 기반한 한국에 관한 사실을 여러분께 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및 한국 국민을 비방할 의도는 전혀 없으므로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동영상을 즐겨주세요. 이번에는 시계열적으로 한반도의 초기, 구석기 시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고고학 전문가가 아닙니다. 기사 대부분은 위키피디아를 참고하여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공정성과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해 영어판, 한국어판, 일본어판 웹페이지를 비교 검토하여 동영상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에 관한 것이라면 한국어판이 가장 정확하지 않겠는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국내의 시각이 아닌 세계적인 시야를 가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영상을 공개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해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국어 위키백과에서 구석기 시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다른 나라와는 다른 표현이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먼저 유적 발굴 상황에 대한 설명이 있으며 다음으로 인류 생활의 흔적이 언급됩니다. 이에 따르면 적어도 삼십만 년 전 지층에서 석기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미국과 일본 모두 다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절대 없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매우 의심스럽다는 견해인 것 같습니다. 우선 삼십만 년 전의 인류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삼십만 년 전이라면 아프리카의 현대와 거의 동일한 외모를 지닌 호모 사피엔스가 존재했다고 하는 내용의 논문 발표를 이천십칠 년에 프랑스의 고인류학자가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본어 위키백과에도 있는 것처럼 현대와 유사한 신인류 호모 사피엔스는 아프리카에서 약 이십만 년 전에 등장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그 후 인류가 전 세계에 거주지를 확보한 것은 약 육만 년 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프리카를 단일 인류의 기원으로 보는 이론에는 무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의견이 있습니다. 한편으로 타제석기의 사용은 약 이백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유럽에서의 발굴 조사를 기반으로 한 일반적인 이론입니다. 신인류가 한반도에 존재했다는 주장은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삼십만 년 전이라고 하면 여전히 유인원이라고 불리는 인류의 조상이 생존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오래된 시기입니다. 이후에는 중석기 시대로 이야기의 전환이 이루어지는데 궁금한 점은 없으신가요? 한반도에서 출토된 유물은 석기만 많고 인골은 매우 적지 않을까요? 인간의 것으로 보이는 뼈가 도구로 사용되었다는 흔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찾을 수 없었지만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의 인골 중에서 도구가 아닌 매장된 인골의 발견 사례는 없는지요?
흑수리 유적지 등의 발굴 내용에서 동물의 뼈와 석기 등은 있지만 거주했던 주민의 인골에 대한 정보는 없는 것입니다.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보를 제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국판에서 한반도에 대한 인류 생활의 흔적에 대해서는 팔레오틱 시대의 가장 초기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에 따르면 한반도의 거주 역사는 기원전 사만 년에서 삼만 년 사이로 나타납니다. 석장리 일지점에서 흥미로운 거주지에서 발굴자들은 화덕 근처에서 몽골로이드 기원의 인간 머리카락과 함께 리모나이트 및 망간 안료를 발굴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개, 거북이, 곰과 같은 동물 조각상도 발굴되었으며 이들은 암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 조각상은 약 이만 년 전후로 탄소 연대 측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와 같이 적혀 있습니다. 이 시기의 연대가 인류의 생활 지역 확대 시기와 맞물려 고려할 때 꽤 타당한 견해가 아닐까요? 이번에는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내용은 어떠셨나요? 한국 학교에서는 인류의 탄생부터 한반도 도착까지의 내용을 어떻게 배우는지 궁금합니다. 인류의 탄생부터 한반도 도착까지 논리적으로 설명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의 상식을 의심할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면 기쁠 것입니다. 다음에는 일단 구석기 시대 이야기를 건너뛰고 한국의 정치적 배경에 대해 다뤄보려 합니다. 어땠나요? 영상의 내용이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세계의 진실입니다. 앞으로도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깨워라.